연차별로 이직 목표 설정을 좀 할 필요가 있겠죠. 안정 혹은 성장 둘 중에 하나의 좀 컨셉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 미만은 더 늦기 전에 성장성을 우선한 커리어를 의도적으로 가보면 어떨까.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지금 커리어에 대한 방향성을 정하실 필요가 있다. 자, 이십오 년도에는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에스케이, 롯데 올해도 고강도 구조조정. 제가 몇 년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려워질 때 구조조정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이 대기업이라 그랬죠. 그래도 대기업이지 뭐 썩어도 준치라고 그래도 대기업이지. 아 근데 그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인재시장이 그렇게 안 움직여요. 대기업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고 대기업이 답이다라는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지금 기사를 보니까요. 에스케이그룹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에스케이 스페셜티 매각 등 비주력 사업 정리에 집중한답니다. 롯데그룹입니다. 저 이게 참 충격인데 호텔과 유통 부문의 자산 매각을 한대요. 롯데 유통 어려워진 지는 뭐 한참 됐죠. 근데 이제 호텔까지 그렇다. 롯데에게 있어서 호텔과 유통은 의미가 각별합니다. 이거 엄청날 거예요. 롯데그룹은 부동산으로 성장한 이제 그룹이거든요. 거기 핵심이 저거예요. 핵심 자산이 호텔과 유통. 유통이 이제 백화점이죠. 그런 내용들의 자산 매각을 한다는 건 강력한 구조조정이 필요하다는 거를 지금 이렇게 만천하에 보여주는 투자 전문가들은 요 메시지가 바로 수신이 됐을 거예요. 아, 롯데가 제대로 구조조정 들어가나 아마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자, 삼성그룹은 로봇 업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에 이어서 올해도 로봇 및 에이아이 관련 기업 인수를 검토한다. 그러니까 자체적으로는 지금 못하는 것 같고 이미 늦었다고 보는 것 같고 기업 인수를 통해서 시너지를 나는 그런 것들을 보는 것 같아요. 자, 엘지그룹은요. 씨엔에스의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통해서 조달한 자금으로 에이아이 기업 인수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던 포스코그룹 육십일 개 사업의 자산 구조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비핵심 사업을 구조조정해서 현금을 확보한다. 사업을 매각해서 이 돈을 확보해서 다른 사업에 투자를 강화하겠다는 얘기죠. 이십삼 년도에도 사십오 개 사업에 자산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직 전략을 좀 보면요. 연차별로 이직 목표 설정을 좀 할 필요가 있겠죠. 안정 혹은 성장 둘 중에 하나의 좀 컨셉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그냥 뭐 제안입니다. 오 년차 미만은 지금부터 하나씩 선택하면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 년차 미만은 더 늦기 전에 성장성을 우선한 커리어를 의도적으로 가보면 어떨까. 에이아이, 로봇, 이거는 이제 뭐 그냥 물리력이 필요한 데는 로봇이 강화될 거고 사무직들은 에이아이로 다 변형이 되겠죠. 그래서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 기업이라든지 에이아이 자체를 개발하는 회사라든지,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업이라고 해서 전부 다 뭐 에이아이 엔지니어들만 있는 게 아니죠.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업무를 하려는 회사도 에이아이 회사라고 볼 수 있죠. 에이아이 자체가 아이템은 아니지만. 그래서 저는 그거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화장품 회사 다니는데 에이아이 산업으로 내가 어떻게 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화장품 회사 중에서도 에이아이와 결합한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 기술력을 기반으로 성장하는 회사들, 그런 회사로 옮기라는 거죠. 로봇도 마찬가지야. 쿠팡은 로봇 회사예요? 유통회사예요? 진짜 애매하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쿠팡을 이제는 정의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원래는 물류였어요. 물류.
쿠팡은 물류 혁신을 하겠다고 도전하는 회사인데 어느 순간 보니까 유통회사가 된 거예요. 유통과 물류가 딱 결합이 되니까 규모가 갑자기 빵 커졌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미국의 아마존처럼 에이아이와 로봇이 물류 쪽에 들어가게 된 거야. 어쨌든 그러면서 이 생산성을 굉장히 끌어올리는 그런 사업 모델을 만들어지게 된 거죠. 예를 들면 쿠팡도 저는 로봇 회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로봇을 만드는 회사만 로봇이 아니에요. 그걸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시각이 좁아져요. 여기 친환경 에너지 막 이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친환경 에너지 회사라고 했을 때 소재 자체를 친환경을 되게 신경 쓰는 회사다. 예를 들면은 뭐 제가 그냥 언뜻 생각나는 거는 파타고니아 같은 회사. 그거 잘 나가잖아요. 거기가 원래 그런 회사가 아니었어. 찐팬들만 있는 브랜드였어요. 그러던 게 어느 순간 친환경 뭐 이런 브랜드 컨셉이 쫙 맞으면서 갑자기 빵 뜬 거거든요. 근데 그 회사는 원래 그랬어. 회사가 생긴 배경도 그래. 저 대표가 그 클라이밍 하는 사람이잖아. 거기 클라이밍하러 갔더니 그 맨날 이거 박는 거 뭐야 이거. 하여튼 올라갈 때 이렇게 박고 들어가잖아. 자기가 가서 봤더니만 사람들이 다 박아놔가지고 산이 망가지는 거 보고 아 이런 이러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관련된 제품들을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간에 친환경 혹은 에너지 이런 걸 봤을 때 무조건 뭐 태양광 패널 만드는 회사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친환경을 기반으로 사업을 설계하는 회사라면 그러면 괜찮지. 여러분이 이 내용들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여유 있게 보는 게 훨씬 좋지 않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삼 년차 미만이면 중고신입 전략이 좋죠. 삼 년차 미만이면 여전히 중고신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때는 직무도 바꿀 수 있죠. 그리고 직무를 고정하고 산업 전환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삼 년에서 오 년차 요때는 수평 이동하는 걸 추천드리죠. 산업만 바꾸는 거야. 산업만. 오 년차 이상은 이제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변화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저런 산업이나 직무까지 바꾸는 일단 가능성 자체도 높지 않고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의 안착 성공률 자체가 높지 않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오 년차 이상이면 조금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지금 커리어에 대한 방향성을 정하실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경력 기술에 강조해야 되는 것들이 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케이피아이라고 그랬죠. 기술이 점점 중요해집니다. 스킬 베이스 채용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지금 굉장히 강화되고 있는 부분이라서 케이피아이를 기준으로 성과를 숫자로만 딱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 일 번. 그다음에 이 번, 그 과정에서 어떤 도구를 써봤냐, 어떤 시스템을 써봤냐. 요 내용이 이 두 가지가 키포인트로 점점 간다는 거예요. 최근에 경력기술서 워크샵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좋은 케이스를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온라인 엠디 패션 산업이네요. 오 년차. 오 년차면 이제 한창 실무죠. 한마디는 이거야. 나 진짜 일 잘하거든. 니네 오 년차 나보다 일 잘해? 뭐 요렇게 한바탕 붙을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팔 개월 동안 한 일이고요. 와이오와이 대비 백육십 퍼센트 성장. 그냥 일단 요게 마음에 들죠. 시즌별 트렌드 분석을 통한 어쨌든 신상품 기획했어? 엠디로서 할 최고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매출 증가했어? 어휴, 돈 잘 벌었네? 오케이. 자, 역할 네 가지 적으셨는데요. 평균 객단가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백육십 퍼센트 성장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류센터 협력해서 물류비는 또 절감해서 하, 매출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비용도 절감시키는 엠디네. 마케팅팀과 협업해서 신규 회원 가입을 하, 마케팅까지 잘하네. 하, 안 뽑으면 안 되겠죠? 근데 기술을 보세요. 더블유엠에스 이알피 시스템이죠. 이알피를 활용해서 나 이알피로 물류 운영 최적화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슬랙을 쓸 수 있어요. 슬랙으로 파트너사의 협업과 일정을 특정 툴을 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회사가 그런 도구를 쓴다. 야, 그러면 슬랙도 기술이야. 스킬, 스킬. 그럼 뭐가 기술이야 대체? 여러분 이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 도구, 툴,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세요. 그 슬랙 다룰 줄 아는 거는 제가 보기엔 능력인데요. 심지어 노션도 못 쓰는 분들 많던데요. 완전 시대에 뒤처진 거죠. 자, 엑셀의 피벗 테이블. 엑셀은 누구나 다 하죠. 근데 거기에서 어떤 함수를 써봤냐, 그 함수로 뭘 해봤냐, 그 뭘 해본 거가 성과에 어떤 영향을 줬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런 거. 이게 기술입니다. 기술적 요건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거를 그냥 막 그냥 나열해 놓는 게 아니라 특정 기술을 이런 성과를 내는데 내가 이렇게 사용했다, 이런 내용들을 적게 되는 거죠. 지금의 경제 상황을 우리가 어렵게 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들을 오히려 역이용해서 성장하는 회사 또는 안정적인 기업들을 지금부터 알아보고 그 기업들의 장기적인 롱텀으로 더 이상 못 참겠어 이렇게 퇴사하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지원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던져놓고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과정 속에서 어? 여기서 나한테 입질이 오네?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저울질을 해볼 수 있는 뭐, 뭐 이, 이게 결국 커리어 관리예요. 그 회사가 나한테 오라 그랬어. 조건도 좋아. 나는 본래 이직 생각이 없었거든. 형이 쓰라는 대로 썼더니 형이 하라는 대로 말했더니 그냥 덜컥 붙어버렸네? 어떡하지? 그때는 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합격했어. 그건 나의 시장 경쟁력을 확인한 거예요. 어 근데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있는 게 더 연봉 때문이 아니라 더 성장이 잘 될 것 같은데? 좀 더 여러 기회를 얻을 거예요. 여기서 승진할 것 같은데? 여기서 더 가치 있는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배울 게 많은데 안 가는 게 맞죠. 그러면 내가 지금 있는 곳에 대한 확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는 곳에서는 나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몰입하게 되는 거고, 또 내가 고민이 있었다 그러면 그 고민을 해결하는 차원의 도전이 되는 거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하는 거, 아까 숫자 얘기했습니다. 케이피아이 그리고 스킬을 작성하는 거, 그리고 점점 기술 기반 채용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도구들을 사용해 본 경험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에이아이 써본 경험 되게 중요하고요. 에이아이도 툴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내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게 없는지 좀 찾아보시고 그 내용들을 가지고 성과내보는 거 중요합니다. 헤드헌터는 뭐 아직은 저는 적극 이렇게 추천드리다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너무 바빠. 그러니까 이형이 말한 대로 막 이렇게 여유 있게 한가롭게 회사 조사하고 지원서도 써보고 이럴 여력이 안 돼 라고 한다면 헤드헌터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분이 나의 역할을 대신 해주는 게 되겠죠. 기존 산업에서 경쟁력 있는 경우에는 더 안정적인 대기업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신성장 산업으로 가는 거, 좀 더 장기적인 플랜을 보는 게 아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